몸은 괜찮아?
괜찮아. 나 집에 들어온다고 아기 물건 한쪽에다 치워놓은 거야?
보면 마음만 아프잖아.
고마워. 그리고 아이를 못 지켜서 미안.
그런 말 하지 마. 당신 얼마나 힘들었는지 다 알아.
이젠 엄마가 될 자격은 없는 것 같아.
아니, 무슨 소리야. 당신이 얼마나 태교에 힘썼는지 내가 아는데.
말이라도 고마워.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오늘 일찍 들어갈게. 집에서 푹 쉬고 있어.
기다리고 있을게. 몸은 괜찮아요? 내가 소식 듣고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새언니, 걱정해줘서 고마워요. 지금은 집에 있어요. 그렇구나. 다행이에요. 아가씨가 크게 아프지 않아서. 고마워요. 집에 있으면 아기 물건 보면 아휴, 마음이 아프겠네. 그래서 못 보고 있어요. 다 사연이 있고 이야기가 있는 물건들이라 보기가 쉽지 않네요. 그렇죠? 보면 막 눈물 날 것 같아요. 네. 이럴 때 할 말은 아닌데 나 임신했어요. 이런 말 하기 미안하네. 미안하긴 뭐가요. 좋은 일인데. 축하해줘서 고마워요. 정말 축하해요. 언니 닮았으면 정말 예쁘겠어요. 첫째는 아빠를 많이 닮는다잖아요. 오빠 닮으면 얼마나 개구질까 싶어요. 참, 그래서 말인데 부탁할 게 있는데. 뭔데요? 만나서 얘기할까요? 내가 맛있는 것도 사줄게. 당분간은 안정을 취해야 해서요. 언니도 저도 안정기 들면 그때 만나요. 그렇구나. 아가씨, 출산 준비 많이 했죠? 출산 준비요? 아기 물건 말하는 거예요? 네. 그건 왜요? 아가씨는 유산했으니 그동안 산 거 나 줘요. 네? 준비 많이 해놨는데 못 쓰게 됐으니까 이번에 내가 깨끗이 쓰고 돌려줄게요. 새언니, 장난하는 거죠? 장난은 아닌데? 전 그러면 저번에 아가씨 집에 가서 보니 아기 침대 정말 예쁘던데. 아기 침대요?
그거 우리 아가씨가 사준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유모차는? 그거 진짜 좋은 거던데. 그건 시어머니께서 사주신 거예요. 아가씨가 산 건 없어요? 시댁에서도 귀한 아이라서 임신 소식 듣자마자 선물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렇구나. 그럼 아가씨가 준비한 건 없어요? 제가 준비한 거라도 달라고요? 네. 제가 준비한 걸 새언니를 어떻게 드려요? 왜요? 제가 준비한 거라고 아이 생각하는 마음이 덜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도 지금 당장 못 쓰게 됐잖아요. 내가 깨끗이 쓰고 돌려줄게요. 아기 침대도 유모차도. 그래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누가 공짜로 달래요? 밥 살게. 밥 갖고 될 게 아니잖아요. 언니도 엄마가 되면서 엄마 마음 몰라요? 왜 갑자기 화를 내요? 그렇잖아요. 애 잃은 지 얼마나 됐다고 출산 준비물을 달라고 해요. 저는요, 그거 마음이 아려 제대로 보지도 못해요. 금방 아이 또 가질 건데 뭐. 그렇게까지 힘들어해요? 아가씨도 참 유난이네. 그 아이가 처음 그 아이인 건 아니잖아요. 언니 정말 너무하네요. 아니, 나는 아가씨가 물건이 다 있으니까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 가족끼리 아껴 쓰자는 건데 너무 확대 해석하는 거 아니에요? 그걸 지금 꼭 말해야겠어요? 알았어. 미안해요. 안 그래도 힘든데 안 힘든 척 하느라고 더 힘들단 말이에요. 아가씨도 참 혼자서 끙끙 앓고 바보 같아. 참, 근데 그럼 그건 괜찮으려나? 뭐가요? 아가씨 산후조리원 그거 지금 계약 파기하면 위약금 물죠? 산후조리원이요? 응, 그때 돈 많이 들여서 좋은 데 했잖아요. 근데요? 그럼 그거 나 선물로 줘요. 위약금 손해보는 것보다 가족 중 한 명이 쓰는 게 낫지. 정말 진심이에요? 네, 줄래요? 새언니, 정말 해도 너무한 거 아니에요? 나는 그냥 위약금 무느니 쓰겠다는 건데. 어차피 내 출산 선물 따로 준비할 거잖아요. 그만하죠. 언니랑 얘기하다가 정말 화병 나겠어요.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 토니 사람한테? 그렇잖아요. 이거 달라 저거 달라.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가씨가 뭘 주는 줄 알아야 그걸 빼고 준비하죠. 새언니, 당분간 연락하지 마요. 나 언니한테 줄 거 아무것도 없어요. 아, 뭐라고요?
야, 너 새언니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내가 뭘?
아, 네 새언니 임신한 거 몰라?
그럼 유산한 나한테 애물건에 산후조리원을 달라고 해? 그건 할 짓이야?
아, 달라고 할 수도 있지. 니네 시댁 잘 살잖아. 좀 좋은 거 해줬겠어?
아, 진짜 기가 막혀. 오빠까지 어떻게 그래? 새언니가 그래도 오빠는 말렸어야지.
야, 가족끼리 좀 나눠 쓰자는데 그게 어때서? 오히려 네 새언니가 알뜰한 거지. 아니, 너는 그렇게 쥐고 살아야겠냐? 그런 물건들은 치워야지. 아이 생각도 안 나지.
뭐? 아이 생각도 안 나? 와, 너 내 친오빠 맞아? 아니, 인간은 맞아?
친오빠니까 이런 말도 해주는 거야.
오빠인데 동생 수술했는데 병원도 안 와봐?
집에 임산부가 있는데 그런 데를 가냐? 우리 애까지 잘못되면 어떡하라고.
뭐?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해? 동생한테 할 소리야?
아, 됐고. 그 내일 애기 물건 가지러 갈게.
내가 못 준다잖아.
아, 새 것처럼 쓰고 돌려준다고.
새언니가 그럴 땐 뭐지? 내가 잘못 들었나? 했는데 네가 말하니 쇠망치로 머리 맞은 것 같네. 줄 거 없으니까 오지 마. 오면 의절할 거야. 다신 안 봐.
<laughs> 아, 참. 아이, 그게 그렇게까지 화낼 일이냐? 야, 오바 좀 떨지 마, 좀.
오빠네 아이 잘못될까 봐 병원도 안 온 사람이 그의 물건은 어떻게 쓴대? 정말 어이가 없어서. 됐고 나 다 중고로 팔 거야. 한 푼이라도 아껴야겠어.
심보를 그따구로 쓰니까는 애가 잘못되지.
미친 새끼들. 아가씨, 어제 일로 화 많이 났어요? 무슨 일이에요? 오빠한테 들어보니까 막 화를 냈다고. 나 아이 침대랑 유모차 선물 받은 거 싹 돌려주고 산후조리원은 취소하고 나머지 물건은 중고로 팔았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장난이죠, 아가씨? 아닌데요. 정말 다 정리했어요. 언니 말 맞다나 보고 있으니까 더 생각나더라고요. 그걸 왜 팔아요? 내가 어제 그렇게까지 말했는데 나한테 상의라도 해줄 수 있는 거 아닌가? 내 물건 내가 치우는데 왜 상의를 해요? 아가씨 진짜 웃긴다. 누군 그런 말 하는 거 쉬운 줄 알아? 말 한마디로 무슨 살림을 장만하려고 해? 그것도 내 아이걸? 됐고 다신 연락하지 마. 그럼 옷이라도, 장난감은? 그거라도 줘. 남은 거라도 줘. 사람도 아닌 것들한테 줄 거 없어. 실오라기 하나도 아까우니까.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